저는 여러분들이랑 진짜 그냥 이렇게 소통하고 농담 따먹게 하고 이렇게 하오 하면서 이런 방송을 하고 싶어요. 이제는 그만하고 싶습니다, 진짜. 느낌표 감도 한번 치니까 비밀이라고 나오니까 저기 뒷말로 성님 감도 알려주세요. 아 진짜로 이거를 방송을 끄고 내가 하려 그랬는데, 감도를 알고 싶은 이유, 잘하니까. 저도 이해합니다. 당연히 궁금하지, 사람인데. 반박. 나보다 잘하는 애들이 수두룩 빽빽한데 왜? 왜 내 거가 궁금하지? 자, 그러면은 이제 2번으로 갑니다. 내가 좋아하는 BJ니까, 내가 주로 보는 유튜브 채널이니까. 오케이, 좋아. 그러면 감도를 굳이 물어볼 필요가 있을까? 잘하는 프로게이머 애들이 있는데? 이거는 제 생각이에요. 그래도 석티비 잘하잖아. 궁금할 수 있잖아. 그래서 참고하고 싶어서 물어보는 거임. 이거죠? 맞지? 아닌가요? 아니면 아니라고 해주세요. 저는 지금 프로게이머가 아니에요. 저는 방송하는 사람이고, 만약에 프로게이머였으면 알려드리죠. 뭐 감도 플러스 뭐 설정 플러스 뭐 이런 사진도 좀 찍어달라고 다 했어. 다 알려드리고요. 근데 저는 지금 프로게이머가 아닙니다. 아니 씨, 그러면 명령어로 해두던가 방송국 공지나 그런 거에 올려두면 되는 부분 아님? 인정, 10인정. 그렇게 했음. 근데 뭐가 문제냐? 2017, 2018, 2019 4월까지 선수하고 2020, 2021 햇수로 5년 동안 이지랄을 하고 있음.
감사합니다. 왜 화났는데 데이 물.
2017, 18, 19, 3년 동안 제가 다 알려드렸어요. 그런 거에 대해서. 자, 딱 들으세요, 진짜로. 지금부터 제가 <laughs> 랩을 할 거니까. 오케이? 오케이. 비트 주세요. 오늘 점심 뭐 먹었어? 오늘 점심 왜 그거 먹었어? 오늘 점심 왜 한식 안 먹었어? 아니 왜 양식 먹었어? 아니 거기 한식 맛있지 않아? 아니 그러면 이따 저녁 뭐 먹을 건데? 저녁에는 그 약간 회가 좋지 않아? 아니 회는 왜 안 오케이, 여기까지. 이거는 마우스예요. 아니 너 왜 그거 이거를 저는 5년 동안 하고 있어요. 제가 아침, 점심, 저녁으로 똑같이 5년 동안 해드릴까요? 정신 나갈 것 같아요, 진짜로. 그리고 저는 다 했죠. 명령어, 방송국 공지 이런 걸 다 했는데도 물어봐. 그래도 왜 물어보냐? 잘하니까. 근데 저는 이제 뭐 감도나 설정이나 이런 거를 알려주는 방송을 하기가 싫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랑 진짜 그냥 이렇게 소통하고 농담 따먹기 하고 이렇게 하오 하면서 이런 방송을 하고 싶어요. 이제는 그만하고 싶습니다, 진짜. 저는 이제 그런 방송 그만하고 여러분들이랑 그냥 재밌게 방송하고 싶어요, 진짜. 자, 그런 의미로다가 알려드릴게요. 이거를 제가 방송 끄고 하려고 했는데 지금부터 제가 감도 뭐 설정 뭐 그냥 싹 다 마우스 쓰는 거 뭐 키보드 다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 설정. 이거는 창모드는 제가 그냥 그 알탭하고 이렇게 좀 편하게 위해서 창모드 한 거고 다 똑같습니다. 오디오. 그리고 못 보신, 너무 빨라서 못 보신 분들은 이제 정지 버튼을 누르고 이렇게 보세요. 자, 키 설정 갑니다 이제.
개하나님 11개 선물 감사합니다. 형 내
잠깐만, 이거 끌게요. 잠깐만. 예. 감사합니다. 예. 자, 쭉쭉 갑니다. 근데 여기 아래서부터는 뭐 똑같아가지고. <laughs> 아, 이거 퀵 마커? 퀵 마커 이거 나 이거 휠 버튼인데 뭐냐 이거? 이런 거는 뭐 다를 수도 있겠다. 눌러서 말하기, 이거 방향키 오른쪽. 자, 됐죠? 여기까지.
오케이, 여기까지 됐죠? 자, 이게 지금 제가 이렇게 사용하는 책상이고, 일단 키보드부터. 키보드 이게 클레이모어, 아수스 클레이모어, 그리고 마우스 지슈라, 그리고 이건 서브컴 마우스. 이게 아마 센세이 10일 거야. 센세이 10. 송출용 키보드는 이게 마스프로, 그 정원이 형님이 주신 거. 모니터는 그 2546K, 모니터 2546K. 자, 모니터 설정 갑니다. 모니터 설정. 자, 이렇게 일단 모두 돼 있고, 블랙 이퀄 아까 보였고, color vibrance 8, 빵, 감마 3번, 색온도 사용자 정의 85, 100, 100, 색약 끄기, 다이아크 프리미엄, 밝기 85, 명암 70, 선명도 10, 아마 프리미엄. 마우스패드가 GSR, 아래는 QCK 헤비. 이렇게 저는 밑에 하나 깔고 해요. 그리고 저는 약간 좀 변태여가지고 딱 마우스패드가 요만큼 나와야 돼. 요만큼. 그리고 이 왼쪽 바가 책상이랑 맞춰줘서 딱 일자로 이렇게 해요. 모니터 여기 보면은 여기 빨간 색깔 그 화살표가 있어요. 이걸 딱 중앙으로 맞추고, 중앙 기준 여기 이 좌우를 이 정도에, 이 정도 거리. 저 이렇게 합니다. 자, 보여드릴 건 진짜 다 보여드렸습니다. 만약, 아, 잠깐만, 이것도 이거 알려주고 나서 한 일주일이나 한 달 뒤에 있다가 그 댓글에 성님 혹시 아직도 감도 0.9에 25 쓰나요?
미쳤어. 개소리 하지 마.
이런 댓글 올라오면 진짜 혈압 오를 것 같아. 아, 마우스 DPI 안 알려주는데 이거 800입니다. 800. 800에 1000.